나름 열심히 3년간 공부해서 시원쌤 도움 많이 받은 1인인데요. 외국에 나갈 기회가 있을 때마다 용기 내서 묻고 싶은 거 질문은 어찌어찌 해봅니다. 문제는 그들의 말을 못 알아들어 대화가 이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. 들리기만 하면 간단한 문장과 리액션만으로도 충분히 대화를 이어갈 것 같은데 리스닝은 어떻게 공부를 해야 실력이 늘까요? 참 이 리스닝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유튜브를 추천해 드리거든요. 그리고 내가 관심 있는 부분이면 더 들으려고 많이 하거든요. 예를 들어 내가 농구에 관심 있으면 농구에 관련된 거, 골프에 관심 있으면 골프에 관련된 거, 그 다음에 내가 금융에 관심 있으면 금융에 관련된 거. 빠르지만은 내가 관심이 있는 영역을 좀 많이 들으시면 좋고요. 근데 이게 과연 리스닝이 발음이 안 들려서만 문제일까? 아니면 그걸 한국어 발음으로 얘기를 해도 안 들릴까? 글을 하나 읽어드릴 테니까 이게 들리는지 보세요. President Donald Trump abruptly ended his Monday press conference after a contentious exchange in which he asked an Asian American journalist to ask China about her question and then refused to take a query from another White House reporter. 들리셨나요? 저 완전 한국 발음으로 그냥 읽었거든요. 또 다른 거 읽어볼게요. Trump attempted to move on by calling on Kaitlan Collins, a White House correspondent for CNN, but Jiang interjected with a follow question. 이거를 만약에 Trump attempted to move on by calling on Kaitlan Collins, a White House correspondent for CNN, but Jiang interjected with a follow-up question. 발음이 안 들려요 라고 생각하기가 되게 쉬운데 사실은 알고 보면 발음의 문제만은 아니었다는 거죠. 문장 구조를 잘 모르거나 단어를 몰라서 안 들리는 경우가 훨씬 훨씬 허다한 거고 우리가 알고 있는 표현의 숫자가 너무 한정적이어서 그럴 수도 있는 거예요. 짜란. 나 약속을 지켜. 약속을 지킨다는 것은 I keep my word인 거예요.
I keep my word.
나는 신념을 지켜는 뭐예요?
I keep the faith.
I keep the faith. Faith가 신념이래요. 비밀로 해주세요. 어떻게 할까요?
Please keep it a secret.
Please keep it a secret.
Please keep it a secret.
잘 안 들리면?
Please keep it a secret.
사실 그래서 이 펜이 그 리스닝 훈련할 때도 되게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. 일단은 리스닝 훈련은 리스닝 훈련이 먼저일지 아니면 그 전 단계에서 우리가 기본적인 단어의 숫자와 표현의 숫자를 늘리는 것과 그 다음에 문장의 구조를 이해하는 걸로 먼저 시작해야 될지는 한번 보실 필요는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.